저 짝은 자경단 집이 아닌데 놓쳤는데?
오늘 오프이십니다.
이거 내구성.
아유, 지가 사정사정해서 겨우 받았어요.
아, 감사, 감사합니다.
지가 진짜 호통치고 잘린다고 난리난리 쳐가지고 겨우 받았어요.
<clears throat> 아이고, 착하신 분이었구나.
음.
아니, 저는 또 오해를 해버릴 뻔했잖아요.
무슨 오해를요?
그냥 그 중간에서 혹시나 그 가져가신 거 아닌가.
에이, 저는 배달하는 사람인데 실례 그런 거 안 하죠.
에, 에. 아, 그쵸, 그쵸. 그래요, 그래요.
지금 심지어 코업 배달이라고 배달비도 안 받았쇼.
오, 네.
우리 요리사님은 이번에 맘고생했으니까 제가 배달 한번 무료 해줄게요.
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어요.
네, 수고하세요.
한 시간 뒤.
저 실례합니다.
안녕하세요.
그 자경단에서 왔는데요.
아, 네.
자경단에서 지금 저희 그 보쌈 열 세트만 배달되냐고 여쭤봐달라고.
아, 제가 지금
어, 저 저기 자경단으로 그럼 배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A few moments later.
보쌈 배달 왔는데요.
아, 보쌈 배달 오셨어?
네.
아, 배달을 어? 누가 시켰어?
어?
간장 우리 보쌈 시켰어?
아니, 안 시켰는데?
어, 뭐야? 방금 자경단에서 보쌈 배달 왔다고.
우리 우리 시킨 적 없어.
열 세트를 주문해 주셨는데?
아니야 아니야 안 시켰어. 아, 지금 누가 장난 전화했나 보네.
장난 전화인가? 만춘 씨.
예.
혹시 조개 알러지 있으세요?
아니, 없는데 왜요?
와, 거짓말이었네. 혹시 아까 단체 주문 받으셨죠?
아유. 아까 단체 주문 한 번 받았죠. 예.
혹시 얼마 내셨어요?
어, 오십팔만 원 냈는데.
오십팔만 원이요?
예.
배달비가 얼마예요?
배달비 안 받고 하던데 그냥?
배달비 안 받고 오십팔만 원이라고요?
얼마였어?
저 사십만 원 받았어요.
사십만 원?
와, 이거 야!
와.
와, 이 미친.
이거 진짜요?
야, 빨리 수배 때려.
아니, 심지어 제가 사십팔만 원인데 팔만 원 깎아드렸거든요? 근데 삼십만 원만 주시는 거예요, 처음에. 만춘씨가 조개 알러지가 있다고.
아니, 배로 땡기려 하였어, 그냥.
와!
아니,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정사정 해가지고 십만 원을 받아냈는데, 와, 이걸 중간에서 십팔만 원이나.
와, 미친 새끼.
진짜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저 너무 억울해서 살 수가 없어요, 진짜.
이거
아, 예, 제가 신고 받았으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 특별 업무로 바로 들어가서.
네. 감사해요, 감사해요.
예, 저희 잡으면은 상황 정리 들어가서 예, 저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제가 제 월급까지 넣어서 팔만 원 냈는데 사기당할 줄은 몰랐어요.
예.
잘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제가 그 잡으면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잡으면. 예, 예, 예,
감사해요.
그리고 잠시 후.
잡았네, 잡았어.
어, 잡으셨어요? 잡으셨어요?
오시게.
지가 그게 아니라.
와, 철가방 씨.
아, 왜 그래요, 사리오 씨.
저는 당신을 믿었는데.
아니, 지금 참말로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지가 사이에서 돈 벌게 해드렸잖아요.
아니,
야, 어떻게 십팔만 원을 처먹냐?
저는 돈을- 저는 돈을 못 벌었어요.
만춘 씨 음식 갖고 만족하셨죠?
예. 아니, 예?
아니
아니 지금 씨발 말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? 이게 뚫리님이라고 이게.
와.
아니 뭐가 문제예요?
내가 아까 오십팔만 원 주고, 아니 오십팔만 원 준 게 아니라 아까 내가 씨발 삼십만 원치를 사달라 그래가지고 그 보낸.
그 싸리오 씨 아까 전에 그 보쌈 사기 친 사람 누구예요?
무슨 무슨 사기?
아까 보쌈 배달 시키셨잖아요. 자경단으로. 맞죠?
제가요?
네.
아니요.
아니에요?
왜?
아니 그 자경단에서 보쌈 열 세트 시켰다 하셨잖아요 아까.
저 보쌈 알러지 있어요.
그랬어?
사리오 씨, 사리오 씨.
네. 나 보쌈 알러지
이거 지금 우리 차익 얻어야 되니까 이리로 와봐. 지금 그러면은 얼마 얼마 슈킹 친 거야 그러면은 정확하게 나 오십팔만 원 줬어.
일단 정가가 사십팔만 원인데 하도 그 사정사정 하셔가지고.
아. 정가도 사십팔만 원이었어?
네.
야 이런 씨발아!
제가
야 이런 씨, 야! 너 이 자경단 보기를 같이 않았네 얘? 사리오님 팔만 원이라고 했죠? 팔만 원.
네네 팔만 원 팔만 원.
그러면은 얼마야? 정가가 사십팔만 원 맞죠?
네, 정가가 사십팔만 원인데 사십만 원에 드렸어요.
아 이렇게 이렇게 쇼부 보자고.
어떻게 쇼부 볼 건데?
반성합니다. 됐죠?
어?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십팔만 원 슈킹 치수는 어떻게 돼요 근데?
아니 뭐 내놔야지 다시 돌려내야지.
아.
우리가 피해본 거 우리가 받아야지.
아니 지 먹고 죽을 돈도 없어요. 그거 다 그걸로 안개 다 팠어요.
아니 미친 아니야. 미친놈 아니야 이거.
파티에 넣었다는 얘기.
와. 너 그러면은 열두 시 될 때까지 갇혀 있어 그러면은. 주식 될 때까지 갇혀 있어.
아니 지도 일을 해야 돈을 벌죠.
저 팔만 원 안 받아도 되니까 이 사람 열두 시까지 가둬주세요.
아니 어딨어요?
저 안 받아도 돼요.
이거 인권이 이거 인권이 없어요 인권이?
아 일단 팔만 원 주세요. 예. 피해 본 사람이 있으니까 팔만 원은 주셔야지.
아니 아니 피해라니 이 사람이 먼저 팔만 원 깎아준다고 했어요.
아니 그거는 자경단 그 공무원 하면서 철가방 씨가 계속 깎아달라고 했잖아요. 비싸다고. 아니 착한 사람이었으면 당연히 제 월급을 내서라도 깎아드리는데 그게 아니었잖아요.
아, 오케이.
거짓말을 치셨잖아요.
그러면 우리 사리오 씨한테도 나 반성합니다.
네.
됐죠?
안 되겠습니다.
존나 뻔뻔해. 어.
근데 혹시
아니 어쨌든 뭐 다 필요 없고 돈 안 내놓을 거면 두 시까지 갇혀 있어 그냥.
와.
아니 지, 진짜 먹고 죽을 돈도 그걸로 다 저기에 꼬라 박아주지.
음. 아니 뭐 모르겠지 뭐 기다리면.
그러면 비타민 씨 나 십오만 원만 빌려줘요.
십오만 원이나 빌려줘요?
개인적인 일이라 가능해.
얼마 필요한데 얼마?
야, 이 짝으로 팔만 원만 줘요. 야, 비타민 C가 내주는 거예요?
이거 일단 사리오니 사리오 씨한테 드릴게요.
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. 피해 피해 보상.
감사합니다.
예.
이거 근데 사리오 씨가 나한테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무- 무슨-
지가 세상 사람 뭐 말려줬는데.
예?
저기 벽에 있는 거 읽어보세요.
진짜 뻔뻔하다. 만준 씨 고마워요. 저 바빠가지고 저 먼저 가볼게요. 감사해요.
예, 들어가세요.
예,
들어가세요.
그리고
예.
쉬세요 이제.
시간 남으시면 화파이 씨도 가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사람 사기 쳤어요.
아, 예.
사리오님 혹시나 이 양반 또 보복하러 오면 또 신고하세요.
네. 네.
가중 처벌해버리려니까.
아유, 아유, 지- 그런
신고할게요.
네.
사람 아니에요.
감사해요. 아, 든든하다.
음.
다나카
감사합니다.
아 근데 여기 나오면은.